안녕하세요. 함께 만드는 언론 딴지 유에스에이입니다. 정의당이라고 간판을 내건 불한당에 싹이 노란 아이가 있다. 옛말 하나도 틀리지 않는다는 것을 그 싹이 노란 아이가 직접 시전한 사건이 수행비서 해고다. 비서인 세 아이의 엄마는 월급이 두 배가 넘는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활동가로서의 삶을 결심, 비서 일을 맡게 됐다고 한다. 그런데 성향 차이로 해고됐다. 사람의 근본은 변하지 않는다. 그는 원래부터 싹이 노란 아이였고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낸 것뿐이다. 문제는 이런 아이를 국민을 대의하는 국회의원으로 만든 사람들이다. 특히 노동을 중시한다는 곳에서 세 아이의 엄마인 노동자를 단지 마음에 안 든다는 이유로 왕따시키고 해고한 것은 노동자 핍박이다. 그것도 노동법을 어기면서 말이다. 이곳은 정의당이 아니라 불한당 간판이 격에 맞다. 시민 에드워드 리 선생님의 목소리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